와, 일자 트레킹. 이렇게 일자로 계속 계단으로 가면 <laughs> 정상. 일자로 쭉 기찻길을 따라서 올라가면 코코헤드 트레킹. 땅이 이렇게 뚫려서 좀 무서운 구간이거든요. 이게 너무 무서운 사람은 저 옆에 길을 이용해야 돼요. 아, 이거 내가 갈 수 있을까? 좀 무서운데? 한번 조금 올라가 보고. 아, 근데 너무 무서워. 밑에가 뚫려서. 엄청나게 가파르다. 와, 기어가요, 사람들. 저도 조금 기어갔어요. 기어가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경사. 오늘도 하이킹.
그림 같다, 그림.
<laughs> 오늘도 멋있는 하와이. 태평양. 와, 저기 등대 있다. 와. 와, 맛있겠다. 아사이볼 전문점. 어. 저기 봐. 번지 날씨가. 재밌는 동네네. 아, 앞에 차 진짜 신기하다. 다 뜯어버렸네. 예쁘다.
이거 봐. 아까보다 더 밝아졌다.